알리선물대전 게이밍 헤드셋 추천 초특급 89% 할인. 최고의 오디오 경험 지금 만나보세요. 까다로운 장거리 사용과 끊김없는 연결, 그리고 게임과 음악을 즐길 때의 피로감을 해결하고 싶으신가요? 무선 헤드셋은 블루투스 5.3으로 안정적인 연결을 제공하며 자동 소음 감소 기능으로 끊김없는 청취를 가능하게 합니다. 40시간 연속 재생 가능한 배터리로 장거리 사용도 문제없죠. 유연한 디자인으로 편안한 착용감을 선사하며 강력한 사운드로 청취 경험을 더욱 업그레이드합니다. 사용자들은 가벼운 디자인 덕에 편안하다고 찬사를 보내며 배터리 지속력과 풍부한 음질에 감탄했습니다. 무선 헤드셋과 함께하는 특별한 소리의 모험을 놓치지 마세요. 완벽한 음악 경험을 원하신다면 마샬이 정답입니다. 혹시 무거운 헤드폰 때문에 귀가 아프셨나요? 아니면 외부 소음 때문에 음악에 집중하기 힘드셨나요? Marshall Major V5 블루투스 헤드폰은 그 모든 고민을 날려드립니다. 초경량 설계로 오래 착용해도 편안하고 소음 차단 기능 덕분에 진정한 사운드를 느낄 수 있습니다. 레트로 감성 디자인과 함께 선명한 음질은 음악 애호가들에게 최적의 선택입니다. 또한 앱과의 완벽한 연결성과 무선 충전 기능은 당신의 라이프 스타일을 한층 업그레이드합니다. 지금 최대 56% 할인된 가격으로 트렌디하게 만나보세요. 게임의 판도를 바꾸는 스카이핏 H1X. 여러분 장시간 게임의 피로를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 혹은 주변 소음 때문에 몰입이 방해된 적 있으셨나요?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 스카이핏 H1X는 무려 50시간 충전 걱정 없는 배터리와 노이즈 캔슬링 기능으로 피로도를 최소화하고 저지연 모드로 몰입감을 확 높여드립니다. 사용자분들이 극찬하는 노이즈 cancelling과 배터리 수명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스카이핏 H1X와 함께 게임의 새로운 차원을 만나보세요.